나는 이 나라의 공주 박도라입니다. 이 드라마는 임모 작가님께 헌정합니다.
국민티비 라디오 단편 드라마 박도라 공주, 해설과 출연 보이스비 앰비셔스, 극본 김용민, 연출 김희주. 오늘 상하편 중 하편.
우리라이프 상조 홍대리입니다. 청취자와 국민티비 조합원의 성원에 힘입어 저희 사장님이 국민티비와 본격적인 업무 제휴를 하기로 하고 시원하게 쏘셨습니다. 우리라이프 상조는 어떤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국민티비와 함께하는 신뢰받는 상조회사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최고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일육공공 삼이육칠, 일육공공 삼이육칠 국민티비와 함께하는 우리라이프 상조 홍대리였습니다.
개념상조 우리라이프 상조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국민티비와 함께 상생할 수 있는 제휴를 맺었습니다. 우리라이프 상조는 참다운 상조 서비스를 위해 바른 길만 가겠습니다. 지금 가입하시면 회원님이 납입하신 소중한 납입금의 십 퍼센트를 매달 국민티비 발전을 위해 사용하겠습니다. 일육공공 삼이육칠 국민티비와 함께하는 우리라이프 상조입니다.
지상철 조합원 신청 광고입니다. 강화대교 앞에서 개념 부부가 만드는 개념 곰탕 연지연 곰탕. 연지연이란 가마솥의 장작불로 온종일 고아내는 곰탕을 서로 나누어 이어지는 인연이란 뜻입니다. 연지연 곰탕이 민주주의를 열망하는 조합원 여러분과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 곰탕 포장 판매는 한 팩 팔백 그램에 칠천 원이며 일곱 팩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드립니다. 연지연 곰탕은 강화대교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체 주문 예약 및 포장 주문 전화번호는 공일공 칠이오이 일일일사, 공일공 칠이오이 일일일사, 공삼일 구팔구 구구육팔. 조합원 단체 예약은 십 퍼센트 할인해드립니다. 포장 판매 금액의 십 퍼센트는 국민티비 후원금으로 쓰입니다.
김철기 조합원 신청 광고입니다. 국민티비와 함께하는 핸드폰 쇼핑몰 티 삼공일공 조합원에겐 최대 이십칠만 원까지 할인해드리며 판매금의 일부는 미디어협동조합 국민티비에 후원됩니다. 검색창에 티 삼공일공을 검색하세요. 국민티비와 함께하는 핸드폰 쇼핑몰 티 삼공일공 문의는 공칠공 칠육육삼 구삼팔육 공칠공 칠육육삼 구삼팔육.
지난 스토리.
무슨 일 있어요?
어머니 돌아가셨어요. 로라 어머니요.
뭐야, 또 죽었어? 어떻게 된 게 이 드라마는 거의 매일 한 명씩 고인이 돼서 실려나가나? 아, 그래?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비서관 들어와. 지금 당장 저 드라마를 쓴 작가를 데려와. 빨리!
내가 지금 백삼십삼 회 대본을 쓰고 있었어요.
지금 박도라 공주 마마님께 가고 있습니다.
네? 박도라 공주한테요? 저를 왜 때리세요?
이년이! 아, 뭐야, 쌍으로? 이년아, 더 맞아! 계속 맞아! 빡 때까지, 죽을 때까지 맞아! 사람 죽이는 대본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임모 작가. 그의 영혼은 이제 내 것이다. 이제 이 나라는 내가 쓰는 각본대로 움직이게 된다. 나는 작가이면서 이 나라의 통치자다.
박도라 공주는 이때부터 대본을 쓰기 시작한다. 나라는 온통 그의 대본대로 움직인다.
교육부 앞에서 항의 집회를 벌이던 전교조 교사 이십여 명이 낙뢰에 맞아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정부가 오늘 통합진보당원을 전원 사살했습니다.
네, 제가 권은입니다. 누구세요?
여기 윤석열 여주지청장 댁 맞습니까? 저는 택배입니다. 칼 배달하러 왔는데요. 보내시는 분이 네 배에 칼 담그라고 하더라, 이 개새끼야.
제이티비씨가 입주해 있는 서울 순화동 중앙일보 사옥이 폭파돼 아홉 시 뉴스를 진행하던 손석희 사장이 그 자리에서 숨지는 등 수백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정의구현사제단 박모 신부가 어제 군산 이성당에서 열린 가톨릭 영성체 의식 중에 예수의 몸을 상징하는 빵을 먹고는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빵에는 독극물이 섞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지금까지 얼마나 죽었나?
지난 회수면 줄잡아 사백칠십만 정도가 죽은 것으로 돼 있습니다.
부산 인구를 훌쩍 넘는구만. 음, 나라 꼴이 말이 아니겠어?
지금 전국의 장례식장 잡기는 하늘의 별 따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장례 가격이 적게는 천만 원, 많게는 억 단위로 뛰었다고 합니다.
내 동생은?
아, 박아사리 총재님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 내 여동생 말고 남동생.
아, 박친희 회장님이요.
어떻게, <laughs> 재미 좀 보겠네?
아, 예. 공주님이 극본 쓰시기 전부터 이미 장례 사업에 뛰어드셨는데 돈방석 위에 앉으셨다고 합니다.
그래? <laughs> 다행이군. 아, 근데 상조 회사들은 어떻게 됐어?
다 쫄딱 망했습니다. 특히 국민티비 조합원한테 크게 쐈다는 우리 라이프 상조는 홀라당 망했습니다.
음.
요즘 주로 종북 좌파들이 죽어나가는데 우리 라이프 상조는 주로 종북 좌파들이 가입한 상조라 가지고.
아, 우리 라이프 상조가 상을 당했구만. 아, 자, 이제 피피엘 그만하고 다음엔 또 누구를 죽일까나.
공주님, 전라도 사람들 두고 보시겠습니까?
맞아. 선거 때마다 정말 골칫거리지. 이대로 두는 건 문제야.
중국 남동부 지역 원전이 폭발해 방사능이 누출되고 있습니다. 편서풍 탓에 광주, 전남, 전북 등 주로 호남 지역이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호남 지역 오백만 인구 중 이백만은 탈출했고 삼백만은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이백만은 부정 탄다며 타 지역에서 이주를 거부해 이 이백만은 거의 난민 상태입니다.
한 큐에 안 죽어주시네. 할 수 없지.
그 이백만도 먹을 게 없어 끝내 모두 숨지고 말았습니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이룰 수 있어. 쓰는 족족 현실이 되는 내 꿈이 이루어지는 나라. <laughs> 어때, 비서?
공주마마의 영도력이 빛나십니다. 근 천만 명이 사라졌는데 최근 저희가 몰래 여론조사를 했거든요. 공주마마에 대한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대를 견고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좌좀들, 홍어들이 싹 사라진 세상입니다.
여기서 만족하면 안 돼. 한 놈도, 한 놈도 남기면 안 된다고.
에, 안녕하십니까. 목소리는 안 똑같아도 이해해 주십시오. 김어준입니다. 제가 담배 한 대 피우고 있습니다.
딴지일보 총수이며 성인용품 판매업자였던 김어준 씨가 담배에 불을 붙이다가 티엔티 십 톤 분량의 폭탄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단언컨대 김어준 씨는 죽었습니다.
에이 투 플러스급 영부인 김장김치. 아, 이것도 지금 히트치고 있어요. 왜 영부인이냐고요? 아, 우리 집사람 송지 영부인 아니에요.
정봉주 민주당 전 의원이 김치를 먹다가 목에 젓갈이 걸려 숨지고 말았습니다. 먹었던 김치는 영부인 김치였습니다. 주진우 시사인 기자가 부끄러워하다가 죽었습니다. 이로써 주진우 씨의 재판 열일곱 건은 모두
죄송합니다.
이로써 주진우 씨의 재판 열일곱 건은 모두 소송 종료됐습니다. 김용민 국민티비 피디가 일을 많이 하다가 죽었습니다. 조합원 가입이 부진한 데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무슨 일을 해도 무슨 짓을 해도 무슨 죄를 지어도 모두가 다 용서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니 아, 이 같은 태평성대가 또 어디 있으랴. 안 그래? <laughs> 비판 야당, 비판 언론, 비판 시민 세력, 또 비판 유권자. 이만하면 다 죽었으니 이 세상에는 온통 나의 편만 있다니까.
공주님, 지금 김한길 대표가 오셨습니다.
아씨, 왜 또 왔대? 돈 끌어왔지 뭐. 돌려보내! 날 비판하는 사람은 사라져서 좋은데 구걸하는 사람만 넘쳐나니 안 되겠다. 구걸하는 사람도 다 죽이자. 이런 놈들이 결국 나중에 딴소리를 해요. 안 챙겨준 게 전부인데 수시로 불만 터뜨리고 나아가서 민주주의가 이렇고 저렇고 할 거란 말이야. 다 죽여버리지 뭐. 그래, 내 주변에서 권력에 빌붙는 놈들도 귀찮네. 따지고 보니까. 나한테서 빌어먹은 놈들 죽여. 다 죽이자고. 그래! 빌어먹는 놈들 그 원천도 없애야 돼. 노동자, 농민, 서민 모두 없어져야 한다고. 그래! 죽이자! 죽여!
그로부터 얼마 뒤 공주의 궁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딨어? 내가 빌어먹는 놈들 죽였다고 해도 그렇지 어떻게 너희들까지 죽을 수가 있니? 얘들아, 얘들아!
이 나라에는 빌어먹지 않는 상위 일 퍼센트만 남고 모두 사라졌다.
재준아, 국민티비 라디오에서 오늘도 또 우리를 씹지 않을까 염려가 된다. 국민티비 라디오 듣는 방법 좀 없겠어?
아버지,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팟빵 앱을 다운로드해서 설치하시고 들으시면 되잖아요.
아, 그 기왕이면 말이야, 카오디오로 들어야 하지 않을까?
우리를 씹어서 그렇지 나머지 방송은 그거 참 들을만해.
그러면 각종 쇼핑몰에서 카팩, 카팩을 사서 설치하세요. 카팩을 모르세요?
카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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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이, 근데 그 너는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저야 이미 카팩을 달아서 듣고 있거든요. 국민티비 라디오 생방송, 팟캐스트 모두 깨끗하고 짱짱하게 들을 수 있어요.
그래, 그거 사러 가자.
국민티비 라디오를 지지해주시는 방법. 팟빵 홈페이지에서 총 네 가지를 클릭해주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구독하기, 댓글 달기. 기억하셨죠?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구독하기, 댓글 달기. 더 좋은 방송을 위한 최고의 응원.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구독하기, 댓글 달기.
이 드라마에서 거론되는 실존 인물에 관한 이야기는 모두 허구입니다. 허구, 허구, 허구입니다. 허구, 허구. 단편 드라마 박도라 공주 상하편을 모두 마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다시 발끈의 해적이 이어집니다.